안녕하세요, 애잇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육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제가 집에서 레이크우드 씨씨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맞춤 콜이 하나 들어왔어요. 로얄 생등심에서 시흥 은행동 가는 콜입니다. 육만 칠천이백 포인트, 오십오 분 정도면 네, 충분히 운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대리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은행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 여기는 은행동 우미린 더 퍼스트 아파트네요. 잘 도착했고 소요 시간은 오십이 분 걸렸습니다. 네, 일순환선이 하나도 안 막히네요. 오늘은 뻥뻥 뚫렸습니다. 현재 위치는 어디냐면 저기 신천역 은계지구네요. 은계지구. 은계지구. 제가 여기 은계호수공원에서 콜을 잡은 적이 있거든요. 저기 먹자 박스로 가서 또 콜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호수공원 근처에서는 콜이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네, 여기 신천역 부근 대야동 쪽으로 가서 네, 콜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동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구 분이고요. 은행동에서 화성 남양읍 가는 거 배차받았습니다. 삼만 육천팔백 포인트. 네, 손님은 여기 농협은행 지하 일 층에 계신다고 하네요. 빠르게 이동해서 남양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이 분이고요. 여기는 남양읍 헤르만 하우스 잘 도착했습니다. 자, 남양 일단 카카오 반경 십 킬로미터에 콜은 없고요. 자, 로지 콜마너도 없고, 오, 용인 광교 사만 원. 와, 빠르게 없어지네요. 현재 위치는 어디냐면 예, 조금 외져 있는 그런 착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화성시청 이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남양시장 거쳐서 이쪽 어, 화성시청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사십오 분이고요. 남양 들어오자마자 영통 가는 거 배차받았습니다. 요금은 삼만 칠천 원. 그냥 첫 번째 주는 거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기사님 오십 명 넘게 계시네요. 호텔 헤르메스. 손님 만나서 수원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차가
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이 분이고요. 네, 남양에서 원천동까지 운행시간 삼십 분 걸렸고요. 여기는 영통역 근처네요. 앞으로 조금만 가면 영통역이라서 그쪽 가서 콜대기를 하려고 이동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통역 부근 가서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오 분이고요. 영통역으로 가다가 매탄동에서 인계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만 팔천사백 포인트. 이거는 십 분도 운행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조치킨에서 출발한다고 하네요. 그럼 손님 만나서 인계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인계동이 아니라 저는 지금 여기 처인구 남사읍으로 왔습니다. 여기 띠띠댕댕이라고 하는 데 왔는데, 와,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엄청나게 좀 외지네요. 오산이랑 좀 가깝고 평택 진위면 옆이에요. 아, 여기에서는 일단 오산 쪽으로 안전하게 라이딩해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금은 사만 칠천 원, 이만 삼천 원에서 요금이 사만 칠천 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사만 팔천 원이 됐네요. 저는 그럼 오산으로 가서 다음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저는 오산 우남 공영주차장에서 콜대기하고 있었는데 누읍동에서 수지구 상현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요금은 삼만 천이백 포인트. 어, 어떻게든 올라가기는 되네요. 자, 그럼 손님 만나서 수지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아, 오래 안 기다리셨죠?
네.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십이 분이고요. 여기는 수지 상현동 휴먼시아 사십일 단지입니다. 네, 안전하게 잘 왔고 총 운행 시간은 이십팔 분 소요됐네요. 네, 현재 위치는 어디냐면 상현역이랑 가깝습니다. 상현역이랑 가까워가지고 일단 상현역으로 가서 그 광교 쪽하고 수지구청 쪽 라인 이쪽으로 좀 넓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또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육 분이고요. 상현동에 별거 없어가지고 지금 수지구청 쪽으로 왔는데 여기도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에서 기사님들 모아서 강남 가는 거 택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강남 올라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 여기는 언주역에서 학동역 가는 길입니다. 자, 올라가다가 콜을 로지로 잡았습니다. 논현동에서 옥정동 힐스테이트 파티오폴에 가는 콜이고 요금은 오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옥정동으로 올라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안녕하세요, 형님. 파티오폴에 맞죠? 예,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삼십칠 분이고요. 여기는 양주 옥정 힐스테이트 파티오포레입니다. 잘 왔고요. 소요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시흥 강북부터 시작해서 뭐 남사도 가보고 오산도 갔다가 무사히 또 양주 지역으로 잘 오게 되었어요. 자, 저는 라이딩으로 복귀를 할 생각입니다. 아우, 너무 피곤하네요, 진짜. 자, 가는 곳마다 콜이 없다 없다 해도 뭐 어떻게든 만들어서 다 타지게 되네요. 하루빨리 경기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밖에 계신 분들 안전하게 복귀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